안녕하세요. 아로마 therapist 이은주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우리가 체험하게 될 아로마 테라피의 기본 규칙에 대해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스트레스 해소와 숙면을 위한 아로마 블렌딩 롤온을 직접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에센셜 오일의 기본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아로마 테라피를 시행하기 위한 에센셜 오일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에센셜 오일은 지난 시간에도 제가 잠깐 언급해 드렸었는데 방향성 약용식물에서 추출한 백 퍼센트 순수한 천연 오일이에요. 그래서 식물체 내에 있을 때는 에센스라고 하고요. 이 에센스는 다양한 방향 성분의 혼합체고 그 성분 하나하나가 약리적인 효능을 내는 것이죠. 예를 들어 커피 열매나 고무나무의 고무처럼 에센셜 오일은 이 차 대사산물입니다. 우리가 자주 먹는 sweet orange의 경우는 열매 과피에 에센스 성분이 있고요. 네롤리는 bitter orange 나무의 꽃, 그리고 유칼립투스는 나무의 잎에서 추출을 하게 됩니다. 그럼 식물은 왜 에센스를 만들까요? 식물은 움직일 수가 없고 뿌리를 내린 곳에서 일생을 마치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보호하고 자손을 남기기 위한 수단으로 에센스를 생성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공기 중에 발산을 해서 세균이나 바이러스의 감염을 차단하고 곤충이 싫어하는 향기를 분비해서 먹이가 되지 않게 자신을 보호하는 겁니다. 에센스는 식물의 생존을 위한 자연 반응적 결과물이기에 우리가 사용했을 때 무척 다양한 효능을 발휘하게 되는 것이죠. 지구상에는 사십만여 종의 식물이 알려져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일부 식물만이 이 식물의 호르몬에 해당하는 에센스를 생성하는 것이고, 우리가 방향식물이라고 불리는 한 삼천오백 종이 있어요. 그 중에서 한 이백여 종에서 에센셜 오일을 추출하게 되는 것입니다. 추출 방법 중 이제 일반적으로 수증기 증류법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감귤류의 경우는 과피를 눌러서 짜는 압착법으로 추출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에센셜 오일은 식물체 안에 있을 때보다 칠십에서 한 백 배 정도 농축되어 있는 상태로 추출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원액을 바-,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 반드시 희석을 해서 사용하셔야 하고 작용성이 무척 강하기 때문에 주의해야 될 부분이 많습니다.